읽어주는 교과 여섯째 날 유월 십삼일 금요일 더 깊은 연구를 위해 부조와 선지자 오십구 장 이스라엘의 첫 왕 육백오, 육백육 쪽을 읽어보라. 사탄은 대중의 규범과 관행을 받아들이기를 거절하는 소수의 무리에 대하여 분노할 것이다. 지위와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려고 협의하는 일에 무법하고 비열한 자들과 연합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을 멸시로 뒤집어 씌우려고 부와 재능과 교육이 연합할 것이다. 박해하는 통치자들과 목사들과 교인들은 그들을 대적하고자 음모를 꾸밀 것이다. 그들은 말과 글, 자랑과 위협과 조롱으로써 이들의 신앙을 무너뜨리고자 할 것이다. 거짓된 진술과 격한 선동으로 사람들은 백성의 감정을 자극할 것이다. 성경상 안식일의 옹호자들에 대하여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신다란 말을 할 수 없으므로 그 부족을 가리기 위하여 그들은 억압적인 법령에 호소할 것이다. 입법자들은 인기와 후원을 얻기 위하여 일요일 법령에 대한 요구에 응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십계명을 어기게 하는 제도를 받아들일 수 없다. 이 전쟁터에서 진리와 오류가 논쟁하는 마지막 큰 싸움이 벌어질 것이다. 우리는 이 문제에 관하여 의심 가운데 있도록 방치되지 않았다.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시대처럼 오늘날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진리와 당신의 백성을 옹호하실 것이다. 선지자와 왕 육백오. 함께하는 토의를 위해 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이 고난의 시기를 지나도록 허락하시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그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이. 신자는 그리스도께 충성하면서 겪을 수 있는 고난에 대비해 자신을 어떻게 준비할 수 있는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당신은 어디에서 희망을 찾을 수 있는가? 삼. 우리는 왜 예언의 고난에 더 집중하고 그것으로 좋은 소식을 전하는 예언에 담겨진 더 큰 그림을 가리게 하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하는가? 사. 요한계시록을 읽은 뒤 무섭다고 말하는 친구에게 당신은 어떤 방식을 사용하여 그것을 더 명확하게 이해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도록 도울 수 있겠는가?
오. 누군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거나 받아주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해. 너도 내가 어떤 상황인지를 안다면 왜 그런지 이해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대답하겠는가? 룻과 에스더의 이야기는 이 문제를 대답하는데 어떤 도움을 제공하는가? 지금까지 읽어주는 교과였습니다.